그러면 발산형 경계는 해저 확장선처럼 이렇게 다시 해저가 확장되는 경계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보존형 경계가 있는데, 보존형 경계는 판과 판이 서로 그냥 어긋나는 거예요. 이렇게 어긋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도 지진이 잘 발생하죠. 이게 지진과 화산이 발생하는 것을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판과 판이 서로 들어가면 마찰열이 발생하겠지요. 땅속이라 열이 어디 가지도 못하고 높은 열에 의해서 마그마가 발생하고 이 마그마는 땅을 뚫고 나와서 화산이 발생하죠. 대표적인 게 일본이죠. 보시면 일본은 섭입형 경계에서 화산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판과 판이 충돌하면 서로 쿵쿵거리면서 위로 올라가요. 이게 산맥이 발생돼요. 대표적인 게 여기에요. 여기. 일본 말고 여기. 여기가 바로 히말라야 산맥이 있는 데고 에베레스트 산이 있죠. 발산형 경계는 해양지각이 새로 만들어지는데요. 여기 전체적으로 이런 데가 다 해양지각이 만들어지는데요. 이런 데도 다 해양지각이 만들어지고 막 이동이 되는데, 그러면 얘가 왜 이동되는지 보이죠? 오, 여기서 만들어져서 이동, 만들어져서 이동되니까 얘가 계속 올라가게 되겠죠. 보존형 경계는 여기에요. 여기는 판과 판이, 여기는 방향이 어떻게 되냐? 여기는 이쪽으로 가려고 하고 여기는 가만히 있으려고 해서 여기는 서로 이제 마찰 때문에 띡띡띡띡 이렇게 해서 지진이 자주 발생해요. 이게 부드럽게 움직이지 않겠죠? 땅과 땅이 딱딱딱 움직이겠죠? 그래서 지진이 자주 발생합니다. 그래서 판의 경계면은 크게 세 개, 수렴, 발산, 보존형이 있고 정확히는 네 가지 형태. 수렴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속으로 들어가는 섭입형, <coughs> 다음에 만나긴 만나는데 충돌하는 충돌형, 새로 지각이 만들어지고 해저 확장설과 비슷한 발산형 경계, 보존형 경계가 있습니다. 이처럼 지구는 다양한 환경 변화, 지구에서는 여러 가지 환경 변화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은 그냥 단순하게 조그맣게 살고 있어요. 이 그림은 지진의 2011년도에 후쿠시마 원전이 파괴됐을 때 그때 그 사진이에요. 잘 보시면 쓰나미, 지진 해일이 발생해서 높은 해일이 그대로 마을을 쓸고 가는 모습이에요. 여기가 원래는 마을이었는데 싹 다 바다가 싹 밀고, 여기 다 보이시죠? 예, 이거 다 밀고 넘어갔습니다. 또 화산 이름이 좀 긴데 에이야 푸얄라우쿨 화산이 폭발해서 화산재와 수증기가 나오고 있죠. 이때 화산재가 여기 이렇게 이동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또 화산이류는 화산재나 암석 조각들이 많은 물과 섞여서 산 밑으로 흘러가는 겁니다.
한라산 위에 백록담이 있고요. 백두산 위에 천지가 있는데 백두산이 폭발한다. 그러면 그 천지물이 내려오겠지요. 천지물이 내려올 때 그냥 내려오지 않고 화산재나 암석들을 섞어서 내려오니까 엄청나게 많은 물이 내려올 겁니다. 이럴 때 화산이류가 생겨나죠. 중요한 건 이런 자연재해가 생기면 사람들은 큰 피해를 얻습니다. 하지만 <clears throat> 화산에선 이로운 면도 존재하지요. 지권에서 대부분 <clears throat> 지진이 발생해서 지진의 일이 발생하고 화산이 폭발하는 지권의 변화, 어떤 큰 피해를 입혀요. 보시면 화산재는 광합성도 방해하고요. 지구온난화를 줄여서 태양빛을 가려서 기온이 엄청나게 떨어지기도 하고요. 화산재 때문에 항공기가 이착륙도 못하고요. 엔진도 고장이 되겠죠. 그런데 화산이 우리 몸에 이롭게 되는 경우 적당히 잘 사용할 때는 지열발전소, 뉴질랜드 같은 경우 지열발전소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온천, 이거 눈이 많은데 따뜻하게 온천욕을 하죠. 이게 따뜻한 물이니까. 그러면 온천의 관광산업이나 지열발전을 통해서 돈을 벌 수도 있죠. 지진은 이렇게 도로도 파괴시키고 크게 되지만 예측을 하고 대비를 하면 잘 살 수가 있겠죠. 지진의 쓰나미 되게 <clears throat> 큰 겁니다. 근데 과학자들은 지구 여러 곳에 지진계를 꽂아놓고서 지진이 살짝살짝 발생하는 것을 데이터를 모아서 큰 지진이 발생하는 것을 예보도 합니다. 그러면 언제 어떻게 지진이 발생할지 모르니까 사람들은 건물은 내진 설계를 해서 지진을 대비하고 또 지진이 발생했을 때는 대처 요령과 대피 요령을 익혀서 몸에 익혀서 빨리빨리 대비를 한다면 재난을 줄이고 다음에 우리가 적절하게 잘 활용할 수가 있겠지요. 여기까지가 우리 1학년 시험범위입니다. 시험범위 파일이 몇 가지 있는데 전체적으로 잘 보시고 다음에 단원 매듭짓기는 제가 풀어주지 않았는데 모두 다 이제 교과서를 보면서 뒤쪽에 답도 나와 있으니까 푸시면 되겠습니다. 1회고사 시험 잘 보시기 바랍니다.